졸혼이라고 그러죠. 아이들 다 키워놓으시고 출가시키고 그동안 참아왔던 울분들을 못 참아서 남자분 여자분들 이제 황혼 이혼을 하시는 분들도 무척이나도 많으시는데, 그분들 나름대로의 팔자의 기운이 사주팔자의 기운들이 들어있어서 늦게나마 이혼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혼자 사시는 게 좋고, 이렇게 친구처럼 벗님처럼 애인처럼 연인처럼 옆에다 두시고 서로 근거리에 두시고 왕래하시면서 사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안녕하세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 이번에는 좀 좋은 거를 물어보실 것 같아.
맞아요. 이번에 주제가 황혼 이혼에서 대박나는 사주. 요즘 뭐 황혼 이혼이 뭐 나쁜 건 아니니까.
그렇죠.
뭐
졸혼이라고 그러죠. 아이들 다 키워놓으시고 출가시키고 그동안 참아왔던 울분들을 못 참아서 남자분 여자분들 이제 황혼 이혼을 하시는 분들도 무척이나도 많으시는데, 어떻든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맞아요.
남자고 여자고 같이 사는 것이 저는 가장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리 나쁜 기억이 있고 추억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끝까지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은 기민머리 맞대시고 한 이불 속에서 이불 송사하셔서 자녀분을 탄생하신 그런 부부가 나중에 아팠을 때 정말 가슴에 우러나오는 가료와 저기를 해주시는 거는 맞거든요. 그래서 저는 황혼이혼을 해서 행복하시다면 하셔야죠. 근데 대박이 난다. 정말로 황혼이혼을 했는데 좋은 남자를 만났어. 할아버지를, 뭐 남편분을 좋은 남자를 만났어. 그동안 내가 누려보지 못했던 따뜻한 사랑과 따뜻한 감정과 거기에 부까지 있어요. 그건 금상첨화잖아요. 그런 황혼 이혼의 재혼이라면 적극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단추가 잘못 깨어졌다고 두 번째 단추를 낀다고 팔자가 고쳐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분들 나름대로의 팔자의 기운이 사주팔자의 기운들이 들어있어서 늦게나마 이혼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혼자 사시는 게 좋고, 이렇게 친구처럼 벗님처럼 애인처럼 연인처럼 옆에다 두시고 서로 근거리에 두시고 왕래하시면서 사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꼭 부가 정말로 사랑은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본 남편이 허구한 날 욕설 퍼붓고 두들겨 패고 했는데 그거 못 사는 거죠. 또 여자가 또 여자분들이 또 남자 놔두고 막 나가서 또 바람 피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황혼 이혼 하셔가지고 정말 가정적이면서 부인이 힘들까 봐 정말 그 전 남편이 안 해줬던 부분들을 해주시는 것도 정말로 대박이거든요. 이런 생활들을 추구하신다면 이제 인생 마지막 단계에서 황혼 이혼하신 거잖아요. 지금 20대 30대가 결혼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요즘 젊은 세대들도 또 한 집에 살면서 살아보다 아니면 그냥 헤어지잖아요. 그런 그간과 이런 것을 서로 성격 차이도 보시고 이러면서 교제를 하시면서 말년에 합쳐서 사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꼭 굳이 이혼을 안 해도 될 상황이면은 안 하는 게 낫다.
네.
그리고 해도 혼자 사는 게 훨씬 더 낫다.
편하죠. 네.
아, 진짜 현실적이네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너나 혼자 살아라 하실 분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팔자라는 것은 옛날 어르신들이 그랬거예요. 팔자 도둑질은 못한다고. 그리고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면 안 새는 거 아니라고 그러셨거든. 그렇다고 그 바가지를 때운다고 새 바가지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옛날 어르신들이 그랬어요. 손에 익은 종고락이 바가지가 쓰기도 편하고 손에 익은 숟가락이 먹기도 편하다고 그러셨어. 그렇다고 보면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심도 있게 교류를 하셔서 그것도 아니 되셨을 때는 밖에 나중에 이혼을 하시고 또 새로운 교제를 하신다고 보면 이렇게 서로 두고 2년 3년 사귀다 보면 그분의 성격도 나올 것이고 그분의 인성도 나올 것이니까 그때 살림을 합쳐도 대박이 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선생님, 저 이제 황혼이혼 할 거예요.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남자가 좋은 남자가 있는지 없는지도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사주팔자를 풀었을 때 시를 보시고 사주에서 좋은 남자가 들어올 수 있다면 저는 이혼하라고는 안 해요. 선택은 본인들이 하시고 본인의 사주를 풀어봤을 때 이렇게 좋은 분이 오실 수 있는 기운이 있으니 알아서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